자, 이제 본격적으로 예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첫 메인 화면은 이 오른쪽 이 시뮬레이터에서 보시다시피 뭐 버튼 3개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 각각 버튼을 클릭을 하면 해당 기능을 보여주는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각각 버튼이 의미하는 바는 default navigation behavior가 무엇인지, 그리고 symptom 이렇게 이렇게 이름 붙이니까 좀 마땅한 게 생각이 안 나서 그냥 symptom이라고 붙였는데 symptom 뭐 이런 증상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제 default behavior에 대해서 사용자가 느끼게 되는 거는 과연 어떤 것인가 하는 거를 symptom에서 다뤄볼 거고요. 그러고 나면 이제 해결책으로는 무엇이 있는가, 이렇게 세 개의 섹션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behavior에서는 default behavior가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는 거죠. 메인 화면은 이렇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이 pages에 보면 behavior라고 별도 디렉토리를 만들고 여기에 stack, top tab, bottom tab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behavior로 먼저 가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 behavior라는 sub 화면 내에서는 다시 stack, bottom tab, top tab 이렇게 나눠요. 요게 바로 이 behavior의 요건데 요게 메인에서 behavior를 보여주는 그 behavior 내 메인 화면인 거죠. 이것도 뭐 마찬가지로 버튼 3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Stack, bottom tab, top tab. 뭐 여기도 특별히 설명은 필요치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그냥 어디로 이동하라는 것 뿐인 거죠. 그래서 우선 stack부터 살펴볼 겁니다. 자, 그럼 stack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stack을 탁 누르면 첫 번째 화면이 나왔어요. Stack first라고. 그러면 이 아까 뭐 파워포인트에서 설명을 드렸는데 이 첫 번째 화면이 딱 들어오는 순간 뭐 당연히 첫 번째니까 init state did change dependency build가 call이 됐죠. 화면이 좀 작은 것 같으니까 자, 이렇게 좀 키우겠습니다. 자, init state did change build call 됐고요. 자, 그럼 여기서 제가 second 화면으로 한번 가볼게요. 그 second 화면으로 가는 거가 출력이 되는데 요거가 섞이면은 좀 보기가 헷갈리니까 이걸 일단 지우고 제가 second 화면으로 갔어요. Second 화면으로 가니까 아까 파워포인트에서 말씀드렸다시피 build first에 first screen에 build가 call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third로 가면 요거 화면 안 지우고 했네요. 다시 third의 요 init하고 불리지만 second하고 first의 build도 불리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끝까지 다 내려왔기 때문에 go back 해보죠. 요거를 누르나 요걸 누르나 똑같아요. 자, 이제 go back 할 거니까 이거 지우고 한번 봅시다. Go back. 자, go back 하니까 어때요? First, second의 build가 call이 되는 대신에 세 번째 화면이 이제 사라지는 거죠. Dispose가 call이 되는 거죠. 자, 다시 go back to stack 1 해볼게요. Go back to stack 1 하면 first build call이 되고 second dispose가 call이 된 거예요. 자, 이거 지우고 이런 거 안 지우고 하니까 헷갈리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착 하면 요거 다시 second로 넘어갔군요. 다시 지우고 go back to stack 1에 가서 stack first로 가려면 go to stack이 아니라 요거를 누르는 거죠. 야, 지우고 봅시다. 누르면 stack first가 dispose 된 게 보이시죠? 그러니까 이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런 내용을 확인을 할 수 있어요. 뭐 이걸 어떻게 했냐? 일단 지우고 내리고 좀 글자 줄이겠습니다. 뭐 간단하게 뭐 어떻게 했냐? 이건 뭐 간단하죠. Stack의 첫 번째 behavior 화면에서 매 init state, chain dependency, dispose, build에 프린트 문을 넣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건 화면 왔다 갔다 하는 거 말고는 별게 없어요. 그리고 뭐 마찬가지로 second, third 다 화면 왔다 갔다 하는 거에서 어떤 method가 호출될 거를 대비해서 프린트문을 넣어뒀고 그 프린트문이 호출이 된 거죠. 자, 이제 stack을 살펴봤으니까 top tab 살펴보기로 할게요. 자, 여기서 Bottom tab 살펴볼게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bottom tab과 top tab은 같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bottom tab은 이렇게 넘어가면 구성이 되어 있습니까? Car tab하고 train tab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먼저 car가 먼저 보이는 거죠. 자, 이게 보시면 car가 가는 순간 car의 init state, chain dependency, build call 되는 거.
당연히 예상했던 대로 이게 call이 됐어요. 그리고 train으로 넘어가면 train에 요거 다 call이 되고 car는 dispose가 됐죠. 다시 거꾸로 car로 넘어가면 car가 처음부터 완전히 rebuilding이 되고 train이 dispose 되고 왔다 갔다 할 때마다 매번 rebuild 되고 dispose 되는 과정이 반복이 됩니다. 자, 여기서 bottom tab 봤는데 top tab은 아까 말씀드린 것 같아요. 그리고 요 경우도 별게 없죠. Bottom tab의 메인 화면에 보면 Bottom tab navigation bar scaffold에 bottom tab navigation, bottom navigation bar property에 bottom navigation bar라는 여기서 function을 만들었는데 여기서 bottom navigation bar에 function을 만들고 tap할 때 인덱스를 변화시키는 거, 그리고 current index가 뭔가를 가리키는 요거고 여기에 실제로 tab navigation에 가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뭐 init state하고 change dependency 같은 주요 이벤트에 대해서 프린트 문을 한 겁니다. 아까 뭐 파워포인트에 말씀드리는 거하고 똑같은 액션이 일어나는 거를 코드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는데 이 코드는 제가 GitHub에 다 올려놓겠습니다. 직접 확인하고 싶으신 분은 내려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실제로 그렇게 알아봤던 어떤 액션들이, 그렇게 발생하는 액션들이 실제로 사용자한테는 어떤 형태로 보여지실 것인가 라는 어떤 섹션이에요. Symptom이라고 아까 말씀드렸던 거. 그걸 볼 텐데 그걸 위해서 어떤 특정 API를 한번 호출을 해볼까요? 그 API라는 게 뭐 많이들 보셨을 텐데 JSON placeholder에 보면 post, comment, 앨범 뭐 이런 게 있죠. 여기서 저는 post하고 comment하고 todos 요 세 가지를 활용을 해가지고 사용자에게 어떤 사용자 경험이 주어지는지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그게 요 symptom 여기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여기는 bottom tab하고 stack만 다룹니다. 뭐 아까 AppBar의 bottom tab, 그러니까 top tab은 뭐 bottom tab하고 method 호출이 되거나 하는 것들이 똑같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 요걸 호출을 하기 위해 가지고 제가 providers JSON placeholder라는 걸 만들었어요. 여기서 뭐냐면 여기에 이게 provider를 만드는 건데 여기에 라이브러리로는 HTTP하고 이제 convert 그리고 foundation을 씁니다. Foundation은 이제 change notifier 때문에 쓰는 거고요. 요 post를 담기 위한 거 데이터 구조를 만들었어요. 요게 JSON placeholder에서 날아오는 데이터를 그대로 받기 위한 거입니다. Post 그리고 코멘트 그리고 to do 이렇게 데이터 구조를 만들고요. 여기서 JSON으로 날라오는 거를 해서 바로 이 그 named constructor로 바로 이제 to do object를 만들기 위해서 이게 그냥 기본 constructor 말고 named constructor from .json을 전부 다 이게 데이터에 대해서 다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JSON으로부터 바로 요 to do object를 만들 수 있게 했고 여기에 전형적인 provider에서 거기 API에서 데이터 읽어 와 가지고 담는 그런 형태의 provider면 제 이름을 JSON placeholder라고 지었고요. Change notifier 해서 담을 그릇, post를 담을 그릇, 커멘트를 담을 그릇, to do를 담을 그릇. 그리고 외부에서 액세스할 수 있는 getter, post, comments, to do 만들었고요. Get post는 그냥 뭐 get 해오는 거예요. 요게 URL이고 JSON placeholder typicode.com post 해서 읽어온 데이터에는 body에 담겨 있죠. Response 다 body에 담겨 있으니까 요거를 JSON decode 하고 그 받은 데이터를 매번 forEach에서 돌면서 그 이 post array에 담습니다. 어떻게? 그 JSON을 object로 convert 해가지고 담고 그리고 그 데이터를 담고 변화가 생겼으니까 notify listener. 코멘트도 똑같고요. 단지 URL만 바뀌고 담는 그릇만 바뀌고요. 그리고 get to do 똑같습니다. 이번에는 뭐 메인 목적이 무슨 모든 에러 케이스 찾고 하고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뭐 에러 handling은 뭐 클라이언트 단에서 따로 하지를 않았습니다. 자, 뭐 요 거고요. 그럼 symptom이라는 요 메인 화면도 똑같아요. 아까 앞에 하는 게 stack하고 bottom tab으로 이동하는 그거를 만들었는데, 자, 그러면 stack의 첫 번째에서는 뭐냐면은 Post에서 데이터를 읽어드려요. Post에서. 그래서 제가 loading indicator false 그리고 post provider라고 해서 provider를 담을 변수 선언을 했고 그리고 그걸 담을 post라는 리스트를 선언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초기 값으로는 empty array 줬고요. 이 경우에는 init state에서 이 데이터를 get post 해서 불러오는 게끔 이렇게 했어요. 요 뭐 이거 provider 해서 뭐 하는 건데 요 내용은 뭐 여기서 이 전체 behavior를 아는 데 있어서 뭐 꼭 깊이 설명을 해야 될 건 아니니까 궁금하신 분은 GitHub에서 데이터 GitHub에서 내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게 init state에서 부르는 방법이 있고 did change dependency 부르는 방법이 있는데 이 stack sim first에서는 init state에서 부르는 걸 했어요. 다 불러와서 여기서 제가 요게 갑자기 아이콘 버튼이 actions에 나왔죠. 요거는 뭐냐면은 stack에서 이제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는 게 데이터가 많아지면 밑으로 다 내리기가 귀찮으니까 요게 이제 header에 그런 버튼이 표시가 되게 했어요. 그래서 이제 데이터가 로딩 할 동안은 Circular Progress Indicator가 표시가 되고 만일에 post가 하나도 없으면 post가 없으니까 뭐 그냥 뭐 post 좀 올려라 하는 내용을 볼 거고 데이터를 다 읽어오게 되면 list view builder를 이용을 해가지고 화면에 표시를 할 거예요. 그 카드를 표시를 하는데 그 child는 list tile 형태로 이제 표시를 합니다. 자, 요거는 우리가 처음에 봤던 behavior를 그대로 둔 상태에서 사용자가 어떤 경험을 하게 될 것인지 하는 것만 보는 거예요. 자, stack 넘어가죠. 그러면 loading indicator가 표시가 되고 데이터를 가져오는 게 보입니다. 그리고 다음번 넘어가죠. 또 마찬가지로 되고 뭐 여기서 뭐 저는 뭐 아직 complete 되지 않은 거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complete 된 거는 뭐 초록색으로 표시하게끔 뭐 처리를 했어요. 그거는 뭐 stack sim second에서 보시면 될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 화면도 똑같죠. 이게 loading indicator가 표시가 되는데 그럼 back 할 때는 loading indicator 표시가 안 되죠. 이거는 다시 rebuild를 하지 않으니까 당연히 그렇게 된 거고 first로 와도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stack은 크게 뭐 예상했던 대로 이제 움직이는 거고 그 다음에 bottom tab으로 갈 건데 <clears throat> 여기서도 제가 이제 car tab, 아까 말씀드린 car tab에서는 init state에서 여기서 이제 커멘트를 불러오고요.
그리고 train thme에서는 이번에 뭐 did change dependency에서 불러오는 거, todo를 불러오는 걸로 한번 바꿔봤어요. 근데 did change dependency는 아주 multiple 여러 번 불릴 수가 있잖아요. 여러 번 불릴 수가 있으니까 <clears throat> 굳이 뭐 그게 이런저런 이유로 호출될 때마다 매번 API에서 데이터를 가져오는 거는 좀 부담스럽죠. 그래서 이게 저는 그냥 처음 들어갈 때만 한번 가져와라 하는 의미에서 isFirst라는 변수를 설정을 했어요. 그래서 true라고 처음에 설정을 했고, 처음이면 가져오고 그리고 가져왔으면 그거를 false를 해서 다시 안 가져오게끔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car로 들어가니까 뭐 그거를 다 이렇게 갖고 왔어요. 뭐 처음 들어가니까 당연히 그럴 거라고 생각했고 train도 처음 가니까 당연히 가져올 거라고 생각을 했죠. 그런데 보통은 이제 뭐 다시 뭐 React Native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car로 다시 돌아간다고 해서 API에서 다시 불러오진 않는데 이거 보시면 API에서 다시 불러오고 다시 API에서 불러오고 이런 것들이 반복이 되죠. 그러니까 이게 그냥 뭐 가져온 데이터 양이 얼마 안 되고 금방이면 뭐 이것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꽤 가져오는 데이터가 많다라고 할 경우에는 이게 별로 그렇게 바람직한 user experience는 아닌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두 가지 예를 살펴봤기 때문에 다음에 개선책으로는 효과, 그러니까 해결책으로 뭐가 있는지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